지구촌 태권도계의 큰 별, 대한민국 체육계 거목, 고 김운용 전 IOC 부위원장의 영결식이 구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국기원에서 태권도장으로 엄수되었습니다. 이날 영결식에는 유족과 조문객을 비롯해 IOC 위원, 정부, 체육계, 태권도계 인사 등 육백여 명이 참석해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 애도했습니다. 영결식은 고인의 약력보고에 이어 국기원 이사장, 세계태권도연맹 총재, 대한태권도협회장, 태권도진흥재단 이사장, 대한체육회 회장 등의 조사, 정부 대표와 IOC 대표 추도사, 유족 답사, 헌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IOC 위원에 선출된 뒤 대한체육회장, 대한올림픽위원회 위원장, IOC 집행위원과 부위원장을 지내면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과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 등 굵직한 국제대회 유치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이천 년 시드니올림픽 개회식 때 분단 이후 최초로 남북 선수단 동시 입장이라는 성과를 일궈낸 한국 스포츠의 큰 별이었습니다. 태권도계 큰 별로 불리는 김 전 위원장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대한태권도협회장을 맡아 태권도계 대부로서 족적을 남겼습니다. 세계태권도연맹을 창설해 태권도 세계화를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국기원장도 지낸 그는 태권도가 시범 종목을 거쳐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국기원은 고인이 남긴 업적과 정신을 기리기 위해 태권도 십 단을 추서했습니다. 고인은 최근까지도 한국 체육 발전을 위해 왕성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말에는 올림픽 운동 증진, 한국 스포츠 발전과 스포츠 외교 강화, 태권도 육성과 세계화 등을 위해 자신의 이름을 딴 사단법인 김운용 스포츠위원회를 설립했습니다. 한편 남편을 떠나보내는 박동숙 여사는 지팡이를 짚은 채 태극기로 덮인 고인의 관 위에 헌화한 뒤 한참 동안 발걸음을 떼지 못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고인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분당 스카이캐슬에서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WTN 박상욱 기자입니다.